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근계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 및 주말 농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주변에 전원주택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시멘트 포장된 도로가 진입로입니다. 여기 비닐하우스 있는 밭이 오늘 매매할 밭입니다. 도로에서 밭까지 포장되어 있습니다. 밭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밭 상태입니다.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밭에 조그마한 하우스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있고 비닐하우스 아닙니다. 작년 마늘이 있네요. 호박도 보입니다. 여러가지 농기계가 보입니다. 옥수수밭입니다. 산과 경계된 철조망입니다. 측량했던 말뚝입니다. 경계 표시가 아주 확실히 되어 있습니다. 공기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주변에 전원주택이 몇 채 있습니다. 밭에 차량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말 농장을 하시다가 나중에 전원주택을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도 경계 표시가 확실히 보입니다. 앞쪽에도 경계 표시는 확실히 표시가 납니다. 여러가지 나무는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현재 밭 상태입니다. 조그마한 하우스가 하나 있습니다. 감나무도 있네요. 고추도 심겨져 있습니다. 깨도 심겨져 있습니다. 옥수수도 심겨져 있고 하우스도 하나 있습니다. 밭 대차가 들어옵니다. 조그마한 소나무도 있습니다. 고추도 심겨져 있고 여러가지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밭 경계는 표시가 잘 납니다. 현재 밭 상태이며 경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전원주택이 되어 있습니다. 밭 바로 뒤에는 산이 있습니다. 산과 인접해 있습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안강 아이씨입니다. 이 방향이 포항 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이 경주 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이 영천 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이 기계 가는 방향입니다. 근계리는 안강 시내에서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근계리입니다. 안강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입니다. 주소 경북 경주시 안강읍 근계리에 있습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사백구십오 제곱미터 약 백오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주 용도는 주말농장 및 전원주택 부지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방향은 남향이 나옵니다. 농취증, 농취증은 필요합니다. 신축하실 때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수도는 경주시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가격은 오십칠만 원이며 매매금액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